럭셔리 드라이빙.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. 카카오토. 카카오토.
안녕하세요. 29년 경력의 이 자동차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입니다. 바로 오늘은 바로 이 긴급 방송입니다. 그러니까 역대급 할인입니다. S클래스하고 이 CLS 그리고 C300 AMG 라인입니다. 지금 아시겠지만 제가 이 입수한 정보로는 지금 S클래스는 8월에 이 법인 플릿, 그러니까 한 대만 사도 법인 플릿이 되는 그 법인이 살 때 할인을 대폭 해주지 않습니까? 그 조건이 이번 말일 날 이 폐지된다고 합니다. 말일이 지나면 이제 8월 달에 이 폐지가 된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긴급 방송이기 때문에 지금 알려드리는 이 방송은 7월 25일 지금 10시 방송입니다. 이 차종의 할인은 7월 31일까지 등록을 마쳐야 됩니다. 그 이후가 지나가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모아 모아서 또 모아서 긴급방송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Go go! 자, C300 AMG 라인입니다. 700에서 말일까지 하면 1000만 원 인상됐습니다. 차 몇 대 없습니다. S450입니다. 1400이고 이 법인이 1930만 원을 해줬는데 31일 출고분까지입니다. 1700 올라갔고 그다음에 법인은 2230만 원을 할인을 해줍니다. 자, S500 보도록 하겠습니다. S500 4MATIC long body 모델이죠. 이 일반이 1700, 법인이 하셨을 경우 2300을 해줬는데 이것을 대폭 300을 올려서 2천만 원입니다. 일반이 하면. 법인이 하시면 2600만 원 할인입니다. 진짜 역대급입니다. 자, 그리고 CLS 450 같은 경우 1400만 원이었는데 1650만 원으로 바로 상향했습니다. CLS 300D 1200만 원이었는데 1500만 원으로 바로 이 상향을 했습니다. 그리고 250 전 모델은 650만 원 이 할인을 해줍니다. 지금 알려드리는 차종은 S는 지금 한 10대 10대 정도밖에, 그러니까 S450 10대, 500 10대 정도밖에 없습니다. 이 선착순입니다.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번 말일까지입니다. 구매 시점입니다. 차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앞에 쫙 나가고 있습니다. 얼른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